짠! 아기 염소는 무리들하고 같이 지내고, 얘는 그렇게 열심히 점프 연습을 하더니 울타리도 막아내지 못하고 너무 수시로 돌아다녀서 이웃 농장에서 클레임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안에 갇혀 있어요. 무한한 자유는 이런 책임이 따릅니다. 농장이 엉망진창이에요, 지금. 이 밑에는 염소가 먹어서 이렇게 된 거고, 로즈마리도 잘 자라던 거 염소가 다 캐서 없어지고, 이거 보세요. 풀 작업을 지금 몇 주째 안 했더니 밀림이 됐어요, 밀림이. 지금 안 하는 게 풀들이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는 특별한 일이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냥 자라라고 놔둬요. 제가 올해 농사 지은 것 중에 가장 뿌듯한 게 대파를 이렇게 아름답게 키운 거예요. <laughs> 이렇게 키우니까 쉽네. 그래서 감나무 밑에도 지금 풀숲이 장난 아니죠. 그럼 작두콩 밭은 어떻게 됐을까요? 오, 이거 전부 다 청개구리가 한 거예요. 청개구리가. 진짜 자연 그대로 풀숲이죠. 그나마 전에 풀 예초에서 그대로 뿌려둔 자리가 이게 바로 풀이 덜 나는 거예요. 여기만 지금 멀쩡하고 나머지는 다 무릎까지 풀이 올라와 있죠. 근데 작두콩도 비 오고 해 뜨고 비 오고 해 뜨고 반복하니까 이제 완전 가물어서 비가 몇 주 동안 안 올 때는 자라지 못했는데 작두콩이 이제 열매가 통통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두 번째로 수확해서 씻어서 말리는 중이고요. 이쪽 이렇게 작두콩이 하루하루 다르게 다시 똥똥해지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장난 아니죠, 풀이. 장난 아니에요. <gasps> 그래도 여기 오래 심어놓은 장미 잘 자리 잡고 있어요. 아, 이쁘다. 여기 호박밭이도 호박이 둥글둥글 꽃마다 다 엄청나게 열렸어요. 단호박은 한 개밖에 수확을 안 했는데 더 열렸는지를 모르겠네요. 호박탑이에요, 호박탑. 깨 70개 심어가지고 요거 하나 남았네요. 물 관리 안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그래도 하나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laughs> 진짜 엉망진창이네요. 엉망진창. 이번 주 내동 오전에 비 오고 오후에 안 오고 이런 날씨가 떴기 때문에 <laughs> 밥 달라고. <laughs> 우리 초코가 지금 안에 들어와 있어요. 초코가 털이 너무 많이 빠지고 말썽 피우고 자꾸 집을 탈출해서 다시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laughs> 털이 조금 다 빠지면 다시 깨끗이 씻어서 안에 들여놔야죠. 우리 애기 염소도 아직 적응하는 중이고 어른들 염소. 우리 돼지만 지금 가장 행복한 게 여기저기 목욕탕 만들어 놓고 살고 있는 거죠. 털 정말 많죠. 영상으로는 초록초록 하니까 좋긴 한데 저는 한숨만 나오네요 지금.
정리를 이번 주 비 오는 시기 지나면 다음 주에 정리해줘야 될 것 같아요. 곱슬버들 잘 자라고 있는데 너무 무성한 것 같은데 한번 잘라줘야 되겠네요.